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힐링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힐링다육에서 여기 킵하시는 매니아님들의 물건들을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한판 준비했습니다. 여러 매니아님들이 다 조금씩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한판 하고, 주문은 또 힐링 사장님이 받아주시고요. 또 예쁜 아이들 있으면 찜도 하시고, 또 명절 때 고생하셨으니까 또 자신에게 주는 선물도 하나씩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또 예쁜 아이들 보시고 또 힐링도 하시고요. 자, 오늘 또 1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드림앤 환타즈 금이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목대가 참 좋고요. 자, 잎장에 색감이 또 금줄도 잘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 있네요. 잎장이 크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화분에는 여기 전 부분이 살짝 깨져 가지고 화분값은 치지 않았습니다. 자, 화분은 그래도 그대로 보내주십사면 이대로 보내드립니다. 2번 블루엘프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투수가 아주 많네요. 야, 블루엘프가 이렇게 얼굴이 작고 따글따글한 애들 보기 드문데, 와, 멋집니다. 자, 이렇게 또 수형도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는 좀 많이 큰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그 다음 3번 마제스타 통철화고요. 79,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 생긴 거 한번 보세요. 위쪽에는 좀 촘하게 이렇게 잎장을 다 달고 있고요. 끝부분에는 핏빛으로 빨갛게 색감 다 올라 있고요. 와, 여기 통철화 멋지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4번 리톱스 모둠이고요. 34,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22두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탈피하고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 자, 이렇게 큰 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고요. 그 다음 5번 레드베리고요. 요거는 개당 5,000원 나왔습니다. 자, 레드베리는 잎장 동글동글하고 윤기 반짝반짝하지요. 약간 검은빛과 붉은빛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요거는 개수는 좀 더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6번 줄리아나고요. 37,000원입니다. 자, 줄리아나 치고는 색감이 아주 밝게 붉은색을 보이고 있지요. 좀 어두운 자주빛이 아니라 요거는 아주 다홍빛에 가까운 요런 색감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7번 세엽 러우철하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작은 잎장들이 촘촘하게 많이 달려 있고요. 전체가 핑크와 다홍빛을 다 가지고 있네요. 와, 색감이 골고루 잘 들었습니다. 8번 로지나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6두로 보입니다. 키 큰 아이는 색감이 좀 더 빨갛게 이렇게 물들어 있고요. 또 밑에 5두는 이렇게 색감을 보여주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9번 8천대 철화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 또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약간 다홍빛으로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0번 청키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키 낮은 나이가 한 6두 이상 7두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붉은 색감이 다 올랐고요. 그리고 목대 크게 이렇게 올라간 아이가 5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잎장에는 색감이 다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아주 목둥이 같네요. 그 다음 11번 유럽 미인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얼굴이 있고요. 또 목대 쭉 올라가서 여기도 있습니다. 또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온 아이도 있고요. 자, 수형이 또 특이하게 생겼지요. 자, 요거는 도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12번 에스메랄다고요. 22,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자, 이쪽으로 얼굴이 있습니다. 이쪽도 있고요. 이렇게. 자, 잎장 끝에는 빨갛게 손톱 색감을 올려주고요. 자, 외목대로 이렇게 쭉 올라가 있네요. 그 다음 13번 레티지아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자, 목대 밑에 깔끔하게 이렇게 하엽 정리가 다 되어 있고요. 잎장에 붉은색 많이 올라갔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4번 아르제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7도로 보이네요. 잎장 끝에 붉은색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5번 스피나고요. 12,000원입니다. 여기 5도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또 4두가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참 예쁜 아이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6번 방울복랑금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구가 많다고 메모되어 있네요. 자, 녹과 금이 골고루 섞여 있습니다. 핑크빛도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틈 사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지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17번 아즈텍 그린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또 자구가 여러 개 되네요. 전체가 한 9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 뒷면의 끝부분에 이렇게 붉은색 올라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희화분 같고요. 그 다음 18번 기르바이 장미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아주 많네요. 요거는 한 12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손톱은 빨갛게 금붉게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잎장 뒤쪽에는 약간 살구빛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 19번 아이스레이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색감 보세요. 아주 붉지는 않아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0번 올펫이고요. 24,000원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목대가 좋고요. 자, 얼굴이 여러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하게 핑크빛 살짝 머금고 있고요. 자, 화분은 또 이런 아이네요. 그 다음 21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잎장에 빨갛게 색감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2번 문스톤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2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잎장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통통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수제 N분인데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주셨네요.
그 다음 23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 목대 좋고요. 요거는 27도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뽀얀 분 바르고 얼굴 많이 달고 있지요. 자, 꿈토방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24번 토리멀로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또 멀로도 이름이 여러 가지네요. 뭐 오렌지 멀로도 있고요. 자, 요렇게 아래쪽에는 오렌지빛 색감이 제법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5번 블러처스고요. 19,000원입니다. 요거는 3도로 되어 있네요. 요것도 뽀얀 분 바르고요. 자, 화분은 요런 모양입니다. 그 다음 26번 포토시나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요쪽 생얼이 크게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또 요쪽으로는 또 철화가 좀 촘하게 엮여 있네요. 자, 가쪽 잎장은 살구빛이 은은하게 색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27번 레드콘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크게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윤기 반짝반짝하지요. 테두리에 붉은빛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N분인데 사용감이 좀 많이 있다고 해서 가격을 아주 착하게 매겼습니다. 자, 요렇게 또 화분도 예쁜 아이죠. 그 다음 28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 28,000원입니다. 요거 작아도 3도로 되어 있고요. 제법 묵은 아이네요. 잎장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많이 달아갔습니다. 자, 여기 공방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9번 룬데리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 깨알 같은 잎장들이 좀 촘히 모여 있지요. 약간 갈색과 보라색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은 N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30번 집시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투수가 한 6두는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얼굴이 좀 크고요. 아래쪽으로는 조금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색감도 예쁘고요. 요거는 수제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31번 파이어필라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 4도로 되어 있네요. 요쪽 얼굴이 약간 크고요. 자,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한번 보세요. 손톱 쪽에는 아주 검붉게 색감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N분이고요. 그 다음 32번 리톱스고요. 18,000원입니다. 조금 큰 얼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꽃이 이제 진자리가 이렇게 보이고요. 자, 요거는 정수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3번 기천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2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정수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자, 코사지가 달린 화분이 참 깜찍하고 귀엽죠. 그 다음 34번 옵코텔륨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5도로 되어 있네요. 여기 옆에 또 작은 얼굴이 하나 보입니다. 자, 위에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지요.
그 다음 35번 레드벨벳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제일 안쪽에는 빨간 물이 고인 듯 약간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에, 예쁜 화분에 정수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6번 석영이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쪽 요렇게 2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입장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손톱이 또 아주 귀엽고 깜찍하게 빨갛게 이렇게 색감 올려주네요. 자, 사각분이고요. 그 다음 37번 캐롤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요거는 화분도 키가 좀 낮습니다. 자, 잎장에 솜털처럼 보송보송 나와 있고요. 자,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달린 화분입니다. 그 다음 38번 파키포리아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자, 잎장 끝에 살짝 붉은빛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수피아 화분입니다. 요거는 화분값이 비싼 아이다 보니까 금액이 좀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 39번 호피복랑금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잎장이 아주 좀 작게 생겼습니다. 통통하고 귀엽고요. 끝부분에 진한 초코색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요것도 수피아 분이고요. 자, 수피아 분은 화분 가격만 해도 가격이 제법 많이 나갑니다. 그 다음 40번 아이시그린이고요. 17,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살짝 살짝 물 들어가고 있지요. 자, 자구가 많다고 메모되어 있네요. 41번 타이거 마리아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의 색감 보세요. 빨갛게 색감 다 올랐습니다. 손톱 쪽은 조금 더 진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요거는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2번 턱시판철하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작은 잎장들이 좀 촘하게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흑내음분이네요. 요거는 화분 가격이 될까 싶습니다. 전부 다 또 화분들이 약간 매니아님들이 키우면서 약간 사용감이 있으니까 그 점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43번 핑크 드래곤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여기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죠. 자, 얼굴이 또 크기도 비슷하고요. 자, 요것도 공방분 화분이죠. 그 다음 44번 버클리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꽃이 피면 꽃향기가 또 아주 좋은 아이죠. 그 다음 45번 무지개 여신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한 8두는 될 것 같고요. 잎장 끝부분이 전부 다 새까맣게 이렇게 색감이 보이네요. 와, 안쪽은 더 까맣게 보이고요. 자, 여기 화분, 미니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6번 페르독스고요. 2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은 철화로 보이네요. 자, 색감은 다 잘 올랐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펜지 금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여기 금기가 이렇게 잘 드러납니다. 이쪽으로 얼굴이 있고 앞에도 있고요. 전체가 한 5두 정도 돼 보이네요. 자, 요거 새화분입니다. 새화분은 화분 가격이 또 좀 있죠. 그 다음 48번 레드베리고요. 10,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 뒷면에는 검붉은 빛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손톱은 거의 새카말 정도로 색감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 49번 라멜라떼 철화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작은 잎장이 좀 촘하게 들어가 있죠. 연하게 핑크빛도 번져 나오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0번 정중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뒷면에 한번 보세요. 군데군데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 있네요. 자, 요거 화분은 N분이고요. 그 다음 51번 핑클룹이고요. 9,000원입니다. 요거는 한 5두 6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에 빨갛게 물이 다 들어있고요. 윤기 반짝반짝합니다. 자, 요런 작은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52번 웅동자 금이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잎장에 녹과 금이 골고루 섞여 있고요. 손톱에는 핑크빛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53번 줄리엣이고요. 10,000원입니다. 요거는 3두로 되어 있네요. 또 목대가 좋은 아이고요. 자, 잎장마다 색감이 또 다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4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20,000원입니다. 요거는 6도로 보입니다. 아, 요거 얼굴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끝부분에는 전부 다 또 색감이 다 올라가 있고요. 안쪽에는 옥빛에 바깥쪽은 조금 색감 오른 살구빛 같습니다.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5번 큐빅 프로스티고요. 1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있고요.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핑크와 보라 이런 느낌으로 물들어 있는 아이입니다. 56번 데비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이 아주 많이 쫌쫌하게 달려 있습니다. 자, 약간 보랏빛도 돌고요. 자, 요렇게 핑크빛도 살짝 돌고요. 자, 화분은 또 이런 모양입니다. 그 다음 57번 로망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네요. 자, 요거는 한 10두는 좋게 되겠습니다. 속에 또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고요. 색감도 진하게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8번 트럼펫 핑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 얼굴이 이렇게 모여 있네요. 자, 안쪽에는 분이 좀 있고요. 바깥쪽에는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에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씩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59번 멀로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아래쪽에는 요렇게 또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위쪽에는 뽀얗게 분바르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60번 아델이고요. 29,000원입니다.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손톱에는 붉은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은 적은 아이들이 더 많이 모여 있고요. 여기는 적심 자국 하나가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제 화분인데 사용감이 있다고 아주 착하게 가격 내주신 겁니다. 61번 러블리 배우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쪽 좀 큰 얼굴이 있고요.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틈 사이 보시면 큰 얼굴 밑에 작은 얼굴들이 좀 여러 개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그리고 잎장 여기 끝에 보면은 아주 진하게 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2번 파이브스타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위쪽으로는 이렇게 5도로 보입니다. 잎장 끝에 빨간 손톱 가지고 있고 아래쪽 잎장은 색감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얼굴, 큰 얼굴 밑에 애기들 한번 보세요. 여러 개 이렇게 나오고 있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3번 라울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여기 금기가 다 골고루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또 목대가 보이고요. 자, 빨간 화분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64번 슈퍼스타고요. 18,000원입니다. 자, 4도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요렇고요. 옆에 또 자구가 여러 개 이렇게 있네요. 전체가 4도 맞네요. 잎장 끝에는 검붉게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65번 레몬베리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여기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입술을 꼭 다문 것처럼 이렇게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아래쪽 잎장은 살구빛이 은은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66번 홍화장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한 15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잎장 끝에 빨갛게 라인 그려주고요. 뒷면에도 붉은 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7번 뮤즐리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요렇게 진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가운데 적심 자국이 보이네요. 자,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68번 핑크 자라고사고요. 14,000원입니다. 요거는 한 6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자라고사는 또 손톱이 또 예쁘지요. 요렇게 아주 작아서 눈에 잘 안 띌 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빨간 손톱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69번 홍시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아주 새빨갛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윤기가 반짝반짝하면서 약간 어두운 빨간색이지요. 그리고 화분은 토도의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70번 블랙 사바스고요. 19,000원입니다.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뽀얀 분이 있고 뒷면에는 이렇게 보시면 검은 빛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검은 깨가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손톱이 새까맣고요. 자, 요거는 도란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71번 추비립스고요. 13,000원입니다. 요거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크기가 전체가 다 비슷하고요. 끝부분에 살짝 살짝 붉은 빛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은 좀 통통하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